네.
지금은 기회가 어디서 올지 모르니까 전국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은 넓고 얇게 현재 전국 부동산 시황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매달 전국 시장 분석을 지금 하고 있어요. 우리가 먼 미래를 예측하는 건 힘들지만 최근 한 달 동안 어떻게 움직였는지 조금 체크하다 보면 아, 이게 그 다음 달 좀 어떻게 될까 살짝 보이는 게 있거든요. 알리알리로 한번 분석해 볼까요? 일단 청약 시장이 생각보다 중요하잖아요.
네.
쭉 체크하는 거예요. 특히 한 최근 한 달 동안 이걸 뭐 일 년치를 보는 게 아니라 최근 한 달 동안 분양한 것들이 있을 거고 결과가 어땠는지. 그러면 서울에서 일단 강동구에 어, 헤리티지 자이가 접수를 십구 일부터 했으니까 작년 구월 <laughs> 너무 옛날이잖아요.
네. <laughs>
결론은 뭐냐면 서울은 지금 청약을 안 하는구나.
네. 아.
아니 그냥 한 해 지나고부터는 아예 몸살이고 아무도 청약을 지금 안 하는구나를 알 수 있거든요.
음.
경기도는 어떻게 되고 있냐라고 보면 지금 일, 이 개월 동안 청약한 게 하나는 있겠지 하고 보는 거죠. 보면 양주에 일월 십육일부터 하는 거 있는데 결과가 뭐 이월 육일 날 뭐 나온다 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조금 더 뭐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안양에 했던 거 일월 했네요. 안양에 했던 거는 지금 결과가 나왔어요. 총 천백이십팔 세대, 이게 일반 청약이랑 특공이랑 다 합쳐가지고, 근데 실질적으로 야, 지원한 사람이 백, 삼백오십 명밖에 안 돼요.
음.
구백 세대가 지금 미달난 거거든요.
아.
그리고 계약 요거 지원한 사람들도 정계약을 한다는 보장이 전혀 없어요. 이게 지금 너무 심각한 거죠.
네.
그리고 이월 달에는 지금 하고 있는 게 없죠.
네.
좀 몸살이겠구나 그런 생각 살짝 들긴 하고요. 이렇게 해서 쭉 살펴보는 거죠.
음.
이게 지금 핵심이 뭐냐면 원래 한 달 동안만 전국적으로 다 살펴보면 한 최소 이삼십 군데 이상 분양을 해야 돼요.
음.
근데 제가 막 다 합쳐봤는데 최근 한 달 동안 청약을 한 단지가 몇 개 안 돼요.
음.
지금 부산 볼까요? 일월 달 없죠, 아예.
네.
없거든요. 대전은 뭐 있을래나? 아예 없죠.
아.
그러니까 일월 달부터는 약속이나 한 듯이 청약을 안 해요.
음.
대구는 하죠. <laughs> 무슨 강심장인지 모르겠는데 해요.
네.
그래서 지금 사백칠십팔 세대 저 뭐 이렇게 되는데 저 사백오십 세대가 지금 미분양 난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제 또 몸 사리겠죠. 그리고 이제 광주 지역들 보면 일월 달부터 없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를 알 수 있죠. 아, 지금 청약 시장이 너무 안 좋으니까 아예 공급 자체를 안 하는구나.
음.
앞으로 만약에 이런 기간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삼 년 뒤에 입주 물량이 계속 적어지겠구나. 이제 그런 생각을 조금 할 수 있고요. 미분양 안 볼 수가 없겠죠.
네.
네, 미분양들 조금 보면서 제가 하는 것들은 그냥 전국에 있는 거 미분양 보는 거예요.
전국에 있는 거 한 번만에 다 볼 수 있거든요.
아.
보면서 저는 합계만 봐요. 합계 뭐를 보는 거냐면 지금 보면 <laughs> 뭐 엄청 많은데 결국 중요한 건 작년 시월, 십일월, 십이월 이거 지금 어떻게 추이가 가고 있느냐 이거거든요.
네.
보면 지금 아 사만, 사만 칠천, 오만 팔천, 육만 팔천. 아 이거 되게 좀 빠르게 움직이고 있구나. 이 범인이 도대체 누구지? 누구지라는 걸 또 봐야 되잖아요.
네.
그거를 저는 전국에서 이제 한 번만에 빨리 보는데 어떻게 보냐면 절대적인 숫자로 먼저 보고요.
네.
미분양 숫자가 제일 많은 곳이 어디냐 이거를 먼저 체크하고요. 와, 전국 탑이 대구구나. 두 번째 충남, 뭐 경북 이 순위구나. 그리고 도시의 크기를 무시하고 이걸 볼 수가 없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인구 대비 지금 가장 이게 미분양이 많은 게 어디냐.
음.
그렇게 해서 보면 아, 대구 위험하고 좀 사람들이 잘 모르지만 이제 음성군 이런 것들도 숫자가 인구 대비 미분양 너무 많다. 그럼 그 주변 여파가 있다는 소리죠. 그리고 또 대구 중구, 뭐 울산, 뭐 포항 이제 이런 것들 쭉 체크해 보는 거죠.
네.
네, 이렇게 보면 어, 탑 원에 어쨌든 지방들이 좀 있고요. 수도권은 지금 아직 안 보이지만 인천 동구, 인천 중구가 거의 전국에서 지금 탑 뭐 이십 위 안에 들어가잖아요.
네.
네, 이런 것들 좀 주의사항이 필요하구나. 그리고 최근에 추세도 한번 보는 거죠. 최근 관심 있는 지역별로 해서 뭐 서울 어떻게 되고 있는지 쭉 이렇게 한번 보는 거죠. 아, 이게 좀 같이 늘어가고 있구나.
음.
경기가 어려워지니까. 그리고 이제 동향 같은 거 좀 볼 때 한번 봅시다. 지금 이제 매매 전세 가격 동향 어떻게 가야 돼, 가고 있는지 봐야 되니까 저는 일단 한 달 단위로 먼저 보는 편이에요. 어디가 매매 하락이 가장 크냐라고 봤을 때, 야, 그래도 또 최근 한 달 동안 세종시가 하락 폭은 제일 크구나.
음.
그다음 인천, 경기, 서울, 수도권이 어떻게 보면 지금 가장 위험한 거죠. 그리고 이제 뭐 대구 이런 지역들이 있고요. 전세를 놓고 보면 사실은 좀 다르겠죠. 그렇잖아요.
네.
순위가 달라요. 그 다음에 요게 조금 이제 비주얼하게 확 들어오지가 않으니까 저는 이제 이거를 좀 더 입체적으로 많이 살펴보거든요. 최근 한 삼 개월? 좀 더 좁게는 일 개월. 그렇게 해서 그냥 올해 일월 일일부터 지금 이월 구일까지 딱 변동사항만 체크해서 전국적으로 매매 전세 지금 어디가 하락이 크냐라고 보면 어때요?
네. 인천이 제일 크네요.
네. 지금 전세 가격으로 봤을 때는 인천이 제일 크다. 근데 매매 가격 하락은 세종이 더 크다. 그리고 나머지 전세 또 하락이 큰 게 경기, 서울이다. 그래서 지금 보면 전국이 센터거든요. 이 센터를 중심으로 절반을 딱 껐는 거죠.
아. 네.
껐을 때 오른쪽에 있는 영역과 왼쪽에 있는 영역, 그게 얼만큼 더 정도가 심각하냐, 이런 부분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지금 보면 심각한 게 어떻게 보면 수도권이에요.
음.
그리고 심각하기 때문에 뉴스에서 다루기가 좋죠.
네.
뉴스는 수도권밖에 다루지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걸 계속 때리는 거예요. 뭐, 뭐 삼억 내렸다, 오억 내렸다, 뭐 전세가 뭐 내렸다. 근데 사실 그렇지 않은 지역들도 있거든요.
네.
근데 이런 지역들까지도 그 심리 영향을 계속 받겠죠.
음.
그걸 염두에 두면서 이걸 보는 거죠.
아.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뭐 가격이 많이 올랐으니까 지금 떨어져도 여전히 고평가다, 뭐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
그래서 뭐 절대적인 지표, 우리 소득은 지금 이거밖에 안 되는데 집값은 뭐 여전히 비싸다, 뭐 그런 얘기 많이 하니까 그런 것들도 저는 매번 체크하거든요.
아. 네.
소득 대비 저평가 지역 이런 것들 가지고 체크를 해봐요. 경상남도가 현재, 이거는 경상남도 워낙 크잖아요.
네.
평균치이긴 한데 지금 거의 이천사 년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내 월급을 삼 년 동안 한 푼도 안 쓰고 모으면 집을 살 수 있었다, 이 말이거든요.
음.
근데 이제 어느 시점부터는 이게 뭐 오 년 뭐 이렇게 좀 늘어났다는 거죠. 삼 점 오 년으로 삼 점 오 이랬는데 지금은 또 평균치보다 조금 내려왔다.
네. 음.
그런 것들을 알 수 있죠. 근데 저는 이거 귀찮으니까 전국으로 보거든요. 그러면 도시 단위로 쫙 나와요.
아.
그래, 거제도 옛날에는 그래, 내 월급을 이 년 조금 저축하면 됐는데 어느 순간 삼 점 오 년 저축해야 되니까 어, 심한데? 지금은 옛날만큼 돌아갔네?
네.
이거를 절대적인 가격을 가지고 고평가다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음.
그러면 자, 여기는 뭐 지방이니까 그래서 치고 부산 이런 것들, 뭐 일산 서구 이런 것도 있잖아요.
네. 아.
여기도 보면은 이때는 고평가가 맞겠죠.
네.
육 년 좀 넘다가 이제 십 년을 저축해야 되니까 그러가다가 이제 상승장을 만났던 요때, 요때는 어, 참 저렴했구나. 근데 조금 반짝 올라가다가 지금 다시 내려왔잖아요.
음.
절대적인 지표가 아, 이게 그렇게 비싼 건 아니구나. 그 어디가 그러면 집값 대비 객관적으로 여전히 저렴할까, 이제 이런 것들을 이걸 보면서 모니터링을 해 나가는 거죠.
음.
그래서 아, 여전히 가격이 거품이 아닌 곳들도 생각보다 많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저는 계속 모니터링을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물론 이제 서울이나 이런 지역은 다르겠지. 서울에서 어디가 그나마 좀 더 가격이, 여기는 여전히 서울은 높죠.
네.
그런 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모든 지역이 다 적정하다는 게 아니고 서울은 확실하게 여전히 소득 대비 집값이 좀 비싼 건 맞다. 이런 것들도 알 수 있죠.
근데 이제 소득, 소득 대비 집값이 비싸다고 해서 이거 지금 고평가다 라고 할 수 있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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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되게 중요한 질문인데 잘 봐요. 이 이제 오류가 뭐가 있냐면 서, 이 소득이라고 하는 게 서울 도봉구의 소득이 아니에요.
아.
그거 어떻게 측정할 수 있죠? 어렵단 말이에요.
네.
직장은 강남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그래서 서울 평균 그거예요. 이 인 이상 가구의 평균 소득을 갖고 때리거든요.
음. 네.
근데 도봉구의 집값은 뭐 예를 들어서 한 십억 하는데 강남은 삼십억이에요. 집값이 있고 거기에 소득이 들어가잖아요.
네.
그 분모에 소득이 들어가는데 집값은 지역 따라 세 배 이상 차이 난단 말이에요.
네.
똑같은 서울인데 이걸 똑같은 기준으로 하잖아요. 그럼 결과값이 뭐가 나오겠어요?
음.
서울 강남은 엄청 큰 숫자가 나올 거고요.
네.
도봉구는 어떻게 될까요? 좀 낮은 값 나오겠죠.
네.
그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소득이 그냥 평균치라는 게 맹점이 있는 거예요.
음.
만약에 그 맹점을 많이 인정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면, 강남은 도대체 몇 년을 저축해야 되냐.
음.
삼십 년을 저축해야 되는데 저렴했던 시점도 이십 년을 저축했었어야 돼요. 기본적으로 뭐 이십 몇 년은 저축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음.
근데 이거를 그냥 단순하게 절대적인 가격으로 야, 십 년 이상이면 이건 과하다 뭐 라고 얘기할 수 없는 거죠.
네.
그건 그것대로 또 해석을 좀 해줘야 되고. 근데 지금 이 그래프 같은 경우는 어떻게 지금 한 거냐면 이런 거죠. 서울에서 집을 사는데 이십 년 동안 저축해서 집을 살 수 있으면 그게 과연 고평가일까 저평가일까?
지역별로 다르다 이렇게 해야겠네요.
맞아요. 강남에서 이십 년이면 적정한데 도봉구에서는 그건 너무 고평가다.
아.
답이 완전 바뀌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뭐를 보려고 하는 거냐면 각 지역별로 그 지역의 평균 십 년 이상의 그래프를 가지고 평균 대비 어떠한지 이렇게 보면 조금 더 객관적이죠.
음. 음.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보든 저렇게 보든 서울은 집값이 조금 비싼 건 맞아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경기도 볼까요? 경기도는 아닌 지역도 있겠죠.
아.
분명히 아닌 지역도 있어요. 뭐 안성 이런 것들 보면 평균에서 야, 약간 오버돼 있는 거죠.
네.
하나 더 볼까요?
네.
김포. 이때는 고평가 맞죠.
네.
근데 많이 내려왔잖아요.
아.
그래서 이제 평균에 좀 수렴하고 있다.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좀 확인하는 거죠.
음.
네. 그리고 이제 뭐 인천 이런 지역은 어떻게 될까요? 거의 평균에 왔죠.
음.
야, 중구는 평균보다 내려왔죠. 이게 만약에 하락이 조금만 더 이어지면 일부 지역들은, 경기, 인천 웬만한 지역들은 전부 다 객관적으로 저렴한 상태가 아, 오는구나 이렇게 판단해 볼 수 있죠.
음.
지역 따라 좀 많이 다르겠죠. 그리고 이제 제가 또 많이 보는 게 뭐냐면 그 절대적인 가격을 보는 게 아니라 심리를 또 많이 보거든요.
네.
이게 사람들이 지금 집을 살려고 하냐 안 살려고 하냐. 그래서 저는 요거를 이 매수 매도 동향을 많이 봐요. 지역별로 다 보거든요. 요걸 볼 때 요 매도하려고 하는 사람들 요걸 먼저 보거든요. 지금 고점 찍고 약간 집을 약간 회수하려고 하는구나.
아.
근데 그 정도가 굉장히 미비한 수준이구나. 근데 이제 집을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과연 달려들까? 아, 크게 달려들질 않는구나.
음.
계속 지금 관망하고 있구나. 그리고 이 두 개에 대한 조합이 어떻게 되고 있지? 했을 때 거의 보합 수준으로 쭉 가고 있구나.
음.
근데 혹시 이게 쫙 드라마틱하게 변하고 있는 곳이 없을까 하고 막 클릭을 하는 거예요.
네.
열심히 클릭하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세종시를 한번 해볼게요. 자, 어? 세종시는 집을 갑자기 팔려고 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안 팔려고 하는 쪽으로 돌아서 버렸네.
왜 그럴까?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네.
뭐 그들이 생각하는 거니까. 중요한 건 바뀌고 있다는 거고, 이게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케이비에서 이걸 집계하는 거예요. 근데 케이비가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라 부동산 중개 연계된 곳이 있어요.
음.
거기에서 설문지에다가 지금 사람들이 집을 살려고 전화 온다 안 온다, 지금 뭐 대기 수요가 있다, 뭐 미친 듯이 전화 온다, 아무도 전화 안 온다, 이거를 다 점수를 매겨가지고 제출한 거를 평균을 낸 거예요.
음.
현장의 이야기거든요.
네.
물론 이제 평균치라는 게 맹점이 있죠. 세종 전체라는 게.
음.
자, 이 사람들이 아무리 집을 안 팔려고 한다 하더라도 안 사면 그만이잖아요.
네.
그걸 또 봐야죠. 집을 살려고 달려드냐 안 달려드냐. 이걸 보면 아, 조금 움직이네. 조금은. 그래서 이 두 개를 이제 합쳐가지고 해석해보면 아, 매수세가 결국은 조금 뭔가 거래가 되는 쪽으로 움직임이 있구나. 그 반전이 지금 십이월 달, 일월 달 이게 지금 일 년 동안 제자리였잖아요.
네.
그 이게 올라가는 듯 하다가 내려오고 올라가는 듯 하다가 이거는 이제 간 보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렇게 팍팍팍 치고 나가면 어 이거는 조금 더 관심을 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
어.
이런 지역들이 있겠죠. 이거를
이 정도면 유의미하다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렇죠.
어.
그래서 어 제주도는 쭉 가다가 어 얘도 좀 세종의 소문을 들었나? 그 사람들 왜 이러지? 하면서 그냥 보는 거예요.
네.
보고 또 매수 우위도 한번 보고, 아 근데 여기는 달려들지를 않는구나. 매수자가.
음.
매도자 자기 혼자 김치물, 김치 국물을 마시고 있구나.
음.
이제 이런 것들을 보는 거죠. 뭐 혹시 보고 싶은 지역 있어요?
경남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경남? 네, 경남 봅시다. 경남 사람들 좀 뜨거우니까 성격이.
네.
이렇게 보면 아 여기는 팔자 쪽으로 지금 계속 그냥 가고 있구나.
아.
집을 사는 사람들도 아, 안 사, 안 사, 안 사. 이쪽이구나.
음.
이런 걸 알 수 있죠. 어쨌든 중요한 건 뭐냐면 변화 사항이 최근에 좀 있어요. 지금 약간 울산도 지금 보면은 약간 바뀌려고 하는 모습 보이잖아요.
아. 네.
그게 지금 딱 일, 이 개월 상간이거든요. 이것도 지금 살짝 올라오려고 하잖아요.
네.
네, 아 울산도 조금 그런 경향이 있구나. 전라도 이런 데는 어떨까? 전남. 어, 전남은 지금 완전 다른 분위기네요. 뭐 급매로 엄청나게 던지는 분위기가 아니라는 거죠. 네, 느긋함이 있다는 거고요.
음.
다만 사는 사람들이 좀 반응을 좀 적게 보이는구나.
음.
이런 것들, 네, 알 수, 알 수 있죠. 네. 그리고 나머지 것들은 좀 지역별로 좀 디테일하게 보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매매 가격, 전세 가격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봤고, 여전히 좀 하락하고 있는 지역이 많고, 특히나 수도권이 조금 더 하락을 많이 하고 있고, 두 번째로 봤던 게 이제 그 약간 청약도 봤었고, 미분양도 좀 봤었고, 그리고 이제 심리가 살아나는지까지 봤었죠. 전국적으로 약간 변화가 있는 포인트가 있는 것 같다? 그 정도까지 지금 결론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나머지는 지역별로 봐야죠.
딱 봤는데 여기를 좀 더 관심 가져야겠다 싶은 지역이 보이잖아요.
네. 네. 네.
그럼 이 지역은 더 자세하게 보려면 뭘 더 체크하면 좋을까요?
네. 한 세 개에서 다섯 가지 정도만 체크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시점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거래가 안 되고 있으니까 거래량 체크하는 게 첫 번째예요. 이게 살아나나 안 나나, 어디 지역에서 먼저 살아나는지.
음,
지금 이제 실거주자에 대한 규제가 거의 없잖아요.
네.
이분들이 거래를 하는지 안 하는지를 봐야 돼요. 그분들 시세를 이끌어 가니까. 그래서 지금 예를 들어서 조정지역 해제 지금 굉장히 많이 됐잖아요. 지금 뭐 부산 같은 지역은 뭐 작년 구월부터 했고, 세종시도 작년 십일월 달에 했고, 최근 일월 달에 또 서울까지 막 많이 풀었단 말이죠.
음,
그리고 대출 규제 완화도 많이 해주고 있는데 또 대출에 대한 혜택 주고 있죠. 특례 보금자리로. 특히 구억 이하. 그러면은 서울에 구억 이하가 별로 없단 말이에요.
음, 네.
오히려 지방이 훨씬 많겠죠. 조금 뭐 경기도 외곽이나 뭐 이런 데들. 이제 그런 곳에서 이 특례 보금자리를 이용해가지고 거래를 하는지, 그것들을 거래량 그래프에서 얼마든지 우리가 추이 확인이 가능해요.
아,
지역별로. 그리고 심지어 그 지역의 실거주자가 거래하는지 외지인이 거래하는지까지 확인 가능하거든요. 누가 거래하는지 알 수 있다는 거죠. 그 거래 주체까지 확인하는 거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뭐 하냐면 지역 베이스는 너무 포괄적이에요. 그러니까 아파트 단위로 거래량 체크하는 게 필요해요.
음,
그래서 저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네이버 부동산 열심히 클릭하는 거예요. 무식하게 하는 거죠. 내가 관심 있는 단지들 눌러가지고 실거래 딱 점 찍혔는 게 있는지 체크하는 거고, 두 번째는 이제 그렇게 하면 너무 무식하니까 제가 하는 방법은 이제 그런 걸 도와주는 사이트에서 그냥 실제 거래가 됐었던 내가 궁금한 지역이 있잖아요. 그 중에서 거래량 증가율이 가장 높은 순으로 딱 정렬해서 볼 수 있거든요.
음,
그러면 최근 뭐 한 삼 개월 동안 어, 평균 한 일 년 대비 뭐 오 년 대비 거래량 증가가 한 세 배 이상 증가했던 것들 탑 텐 이렇게 보면 어떤 아파트가 일 등인지 눈에 바로 들어오거든요.
음.
그걸 보면서 역으로 이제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죠. 아, 진짜 갑자기 급매물 소진이 엄청 많이 됐네. 어, 이 지역은 딴 것도 그런가? 이렇게 체크해 볼 수 있거든요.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하면 부동산에 전화해서 확인 사살해야죠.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
어, 핵심 키워드는 거래량이네요.
네. 그렇죠. 네.
맹구님, 그 오늘 이제 전국 시황 이야기 해봤는데요.
네.
반응이 좋으면 매달 진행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죠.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데이터를, 데이터를 가지고 부동산을 분석할 때 또 저희 구독자분들이 주의해야 될 사항 같은 것도 있을까요?
네. 네. 아, 있죠. 저는 데이터를 한 이십오 퍼센트밖에 안 믿어요. 느린 것도 있고요. 디테일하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데이터가 좀 빠르게 보려고 보는 거지 완벽한 답을 찾기 위해서 데이터를 보는 게 아니거든요. 그 미세한 변화와 확신은 사실은 현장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참고는 하되 뭐 완전히 거짓은 아니니까. 그렇지만 이걸 너무 신뢰하고 이것만 가지고 투자하는 오류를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현장을 갔을 때 당연히 그 사람들이 들려주는 이야기를 들어야 돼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어떻게 그걸 이끌어낼 건지, 그리고 가서 뭘 보고 올 건지, 이 데이터는 눈에 안 보이는 것들이고 현장 가면은 실제 입지적인 것들이 눈에 보이니까 임장 가는 게 너무 중요하고, 임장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잘 모르는 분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필요하면 그것도 공부를 좀 해야 되고요. 그리고 데이터상으로 어느 지역에 거래가 발생했다고 해서 거기를 뭐 갑자기 가야 된다? 이 절대 안 맞는 이야기예요. 아, 이렇게 가고 있구나를 그냥 감지하는 거지, 사람들이 그걸 보고 어, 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그 말을 듣고 또 들어가는 또 버-, 우를 범하면 안 돼요. 내가 생각한 기준에 의해서, 그리고 내가 확신한 그 입지와 가격을 갖고 선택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빅데이터를 솔루션을 운영하고 있기도 하고 데이터도 저도 좋아하고 워낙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이걸 만들었지만 너무 여기에 막 올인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러지 않았으면 하는 이야기도 조금 드리고 싶네요.
아, 렘군님, 그럼 결국에 데이터도 중요하고 현장 임장은 더 중요하고,
네. 네. 아, 그 두 개는, 네. 근데 그렇지만 현장이 더 중요하죠.
네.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휩쓸리지 말아라.
아, 그것도, 네, 맞죠.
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오늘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피스.